그래서 통해서 상대방을 말을 많이 하게 하고 나는 많이 듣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인간이 타인에게 가진 경계심이 있는데 이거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네, 안녕하세요. 말자TV 김용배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제가 강의하다가 설득을 어떻게 하면 잘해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사실 제가 설득을 한번 정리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잘 됐다, 이번이 기회다 싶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설득에 대해서 제가 싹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기존에 제가 알고 있는 설득에 대한 이론들이나 정보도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많이 부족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어휴 무거워라 씨. 여러분 이거 보세요. 책 보이세요? 네, 설득과 관련된 책들인데요. 이 책 5권을 읽고 그 내용들을 하나로 딱 하나의 어떤 컨텐츠로 정리해서 앞으로 유튜브에 올리려고 합니다. 유튜브에 안 그래도 설득 관련해서 쳐보니까 영상들이 되게 많아요. 많은데 대부분은 다 일회성, 한 번이더라고요. 뭐 설득 잘하는 법 뭐 이렇게. 그래서 저는 좀 더 체계적으로 여러 번에 걸쳐서 이번에 설득에 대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설득의 첫 번째 원칙, 상대방의 경계심을 허무는 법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세계적인 세일즈 컨설팅 회사가 있대요. 그래서 여기서 소위 말하는 잘 나가는 성공한 판매 사원들을 쭉 이렇게 조사를 다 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공통점이 뭘까를 조사를 딱 했더니 그들의 공통되는 원칙 하나가 나왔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면 무조건 고객보다 말을 적게 하라 였어요. 뭐라고요? 말을 적게 하라 였어요. 구체적인 수치로 하자면 7대 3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고객은 한 7 정도를 말하고 나머지 3은 내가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거는 세계적인 뭐 컨설팅 그룹이니까 한국에서도 이게 통할까 궁금했고, EBS 설득의 비밀 이 책을 봤어요. 보니까 여러분 GM 대우 아세요? GM 대우의 상무님이 한 분 나와요. 이분이 한국에서 10년 연속으로 자동차 판매왕을 하신 분이에요. 근데 이분 인터뷰를 보니까 저는 설득을 잘하기 위해서 제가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고객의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비율로 따지자면 75% 정도는 고객의 이야기를 듣고 나머지 25% 정도를 제가 말을 합니다 라는 거예요. 아까 말한 7대3이랑 겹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충분히 한국에서도 이게 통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세일즈를 잘하는 사람은, 설득을 잘하는 사람은 말수를 줄이냐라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한번 질문해 볼게요. 왜 그렇게 말수를 줄일까요? 설득의 비밀이라는 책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설득이라는 거는 상대방의 마음이 여기 있다가 이 마음을 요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마음을 움직이려면 기본적으로 얘가 어떤 생각을 하고 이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야 뭘 움직이는데, 생각해 보세요. 말을 많이 하면 그걸 알 수 있다 없다? 상대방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말을 줄이고 상대방이 말을 많이 하게 하라는 거예요. 좀 쉽게 끌고 와서 1억으로 자동차를 사려고 하는데 여러분이라면 어떤 기준으로 자동차를 사냐는 거예요. 객관식으로 드릴게요. 1번, 나는 브랜드다. 독일 3사 브랜드. 두 번째, 난 안전이다. 오래 살아야 된다. 세 번째, 나는 1억을 받아도 가성비다. <laughs> 1억짜리 가성비 좋은 차를 사겠다. 네 번째, 나는 디자인이다. 곧 죽어도 디자인이다. 여러 가지 어떤 입장 차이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정답이 있나요, 여러분? 자동차를 사는데 이게 정답이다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죠. 자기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기 마음인 거를 파악을 딱 해가지고 이거를 여기에 맞춰서 설득을 해야 자동차를 판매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한 10년 연속 판매왕 하신 분도 고객이 안전인지 스타일인지 가격인지를 딱 파악해서 거기에 맞춰서 본인이 파고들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상대방 입장이나 생각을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다시 말해서 상대방이 말을 많이 하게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바로 질문입니다. 질문하니까 많이 들었죠? 근데 여러분 이 내용 들으면서 내가 이 질문을 잘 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질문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질문을 많이 하면 아까 말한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다시 말해서 상대방의 고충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의 제안에 상대방이 no라고 했어요. 근데 그거를 설득을 해야 돼요. 그러면 그 제안에 대해서 내가 왜 얘가 no를 했는지 이야기를 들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질문을 하면 상대방의 고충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게 좀 재밌는데 <laughs> 말을 많이 할수록 실수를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질문을 하는 이유는 실수를 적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설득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논리를 기반으로 상대를 이렇게 설득하는 건데, 내가 말을 많이 하면 할수록 상대방한테 논리적인 반격을 들을 만한 여지가 많다 적다? 많은 거예요. 그래서 말을 적게 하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이게 중요한데요. 질문을 해야 되는 이유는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경계심을 무너뜨리기 위해서예요. 여러분이 핸드폰을 사러 핸드폰 매장에 들어갑시다. 들어갔다고 할게요. 핸드폰 매장 사장님이 있고 여러분이 있는데 막 사장님이 말을 많이 해요. 그럼 여러분 듣고만 있어요. 그럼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가 이거 속는 거 아닌가? 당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에 뭐가 쳐진다? 경계심의 방패가 쳐져요. 그 방패 때문에 사실은 사장님이 좋은 분이어서 좋은 이야기를 해줘도 좋게 안 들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두 명이 있는데 두 명 중에 요 사람이 말을 많이 하면 요 사람의 무의식엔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 이 대화를 주도하는 것은 누구다? 말을 많이 하는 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두 명이 있는데 이 사람이 말을 많이 하면 이 사람 무의식에는 뭐가 딱 생기냐면 무의식 중에 이 대화를 내가 주도하고 있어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끌어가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따라올 거야 라고 생각을 해서 경계심이 저절로 없어져요. 그래서 질문을 통해서 상대방을 말을 많이 하게 하고 나는 많이 듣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인간이 타인에게 가진 경계심이 있는데 이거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래서 질문은 마치 뭐와 같다? 마스터키와 같다. 상대방의 비밀번호가 다 다르지만 그 비밀번호를 유일하게 딱 열 수 있는 단 하나의 키다. 질문을 통해서 상대방의 생각을 알고 그 생각을 이렇게 마음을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설득의 제1원칙 7대 3의 법칙을 꼭 기억해 주세요. 말을 할 때 상대방이 얼마큼 말하게 하라? 최소 7, 나는 3. 왜? 그렇게 함으로써 상대방이 가진 경계심을 허물고 내가 실수할 수 있는 여지도 줄이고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를 알아서 그 생각을 움직일 수 있도록. 설득의 제1법칙 7대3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